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
네, 새해 복 많이 받. 네, 네, 고맙습니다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?
예, CJ씨푸드 오천칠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.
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?
아, 그때 뭐 끓이 돼가지고 산지가 한 이 년 정도 돼가는데.
아, 그래요. 요즘 최근에, 예, 최근에 메기가 좀 붙었죠.
예,
예, 테마로 붙으면서 좀 붙었는데 이 종목은 단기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.
예,
이게 되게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이런 시가총액 조그만 것들은 아, 잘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
예,
어, 이거 오래 이 년 동안 이 종목을 들고 계셨네요.
예,
되게 힘들으셨겠다. 그죠?
예, 맞습니다.
어, 비중도 이십 퍼센트인데, 그죠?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.
예,
내가 이 년 동안 종목을 들고 올 수 있을 거라면 지금 시장이 정말 많이 빠지는 안전한 대형주 쪽으로 가면 수익률이 더 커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런 시가총액 조그만 거를 보다는 내가 좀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이다라고 하면 어, 바닥에 있는 그 대형주 위주로 이 년 정도 끌고 가면 훨씬 더 수익률이 좋아요.
예,
다음에 그런 포지션을 잡는 게 좋고 이 종목은 사천오백 원까지 들고 있어도 돼요.
예. 아, 그러면은 제가 물타기도 조금이라도 단가를 낮출까요?
네. 아, 이거를 우리가 이거 우리 시청자님께서 이거 잘 볼 수 있어요? 못 보시죠?
아니에요.
예.
아니, 오늘 그, 그래 보니 차트를 보고 자꾸 좀 올라가는 거거든요, 보니까.
예, 이거는 대응이 중요해요. 보면 윗꼬리가 많잖아요. 여기 삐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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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쭉한 게 많이 있잖아요.
예.
어, 설령 수익을 난다고 한들 그 시청자님이 대응을 못하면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.
네, 네.
급락이 나올 종목이에요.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라 내가 대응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이거를 더 사지 말고 이 돈 가지고 다른 거 안전한 대형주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네. 근데 제가 이제 단가가 높다 보니까,
네. 아, 예. 단가가 높다고.
단가가 높아서, 예, 예.
예, 그러니까 이거를 단가가 높다고 이, 이거를 물량을 더 실어서 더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예.
더 샀다가 밑으로 빠지면 더 힘들 거잖아요. 그죠?
그, 그, 예, 그렇죠.
예, 올라갈 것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떨어질 것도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걸 생각하지 말고 떨어질 거.
예.
내가 물량을 더 늘렸는데 올라가면 좋은데 올라가지 못할 경우는 되게 어, 힘들어요, 심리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이, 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잘 빠져나오는 전략이 더 중요해요. 더 사지 말고요. 변동성이 세서 대응이 안 되세요.
예.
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. 사천오백 원 되면 전화 한번 주세요.
그러면, 얼마, 얼, 어떻게 해?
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 사천오백 원 되면 전화 한번 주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